AN은 0으로 가니까 극한이 1보다 특별히 작죠?
네.
그러니까 AN하고 AN의 P제곱을 비교를 하면 AN의 P제곱이 AN보다 작죠?
P제곱이 네.
어느 정도 이상부터는.
네.
그죠?
네.
입실론을 1로 택하면 이렇게 된다. 이게 그냥 되는 게 아니라 어떤 n부터 그런 거지.
네.
그지?
K 이상
응? 그래서 이걸 쓸 때 이렇게 쓰지 말고 요거는 정의를 그냥 한번 적어준 거잖아. 어? 정의를 사이에 적어준 거잖아. 그러니까 극한이 0이다는 뜻은 이게 성립하는 걸 뜻하는 거다. 그 말을 해준 거지.
네.
그래서 이게 항상 성립하니까 여기 특별히 입실론이 1일 때도 된다. 이런 거잖아.
네.
그걸 사실 두 번 적어줘야 돼. 이런 식으로 쓰려면. 도중에 생뚱맞게 이게 네 머릿속으로 있어야 될 게 그냥 등장하는 거라고. 서술에는. 어? 이게 0이다? 따라서 요게 성립한다. 이거잖아.
네.
그걸 말로 아예 적으려면, 이렇게 적으려면 그걸 적어야 돼. 그리고 이게 성립하기 때문에 이게 임의의 양수에 대해서 다 이렇게 되니까 특별히 그 양수를 1로 내가 택하면 그래도 되니까 이렇게. 근데 그걸 이렇게 다 적을 필요 없이 한 번에 적어주면 되잖아. 어? 한 번에. 한 번에 적는 방법은 뭐야? 따라서 입실론이 1에 대하여 적당한 자유수 k가 존재해서 이거 이렇게 된다.
1.
이게
P제곱은 위치가
그지? 그래서 1보다 작으니까 그래서 여기다 어떻게 적어야 되냐면 n이 이럴 때잖아. 이럴 때만 1보다 작잖아.
네.
A면 A의 P제곱은 AN의 P제곱은 AN보다 작아.
1보다
그러니까 이거 합한 건 이거 합한 거보다 작으니까 위로 이게 비교 판정법 써도 되고 단조 수렴 정리 써도 되고 양함급수일 때는 단조 수렴 정리. 그러니까 위로 유계면 수렴이니까 그게 비교 판정법이죠. 자, 너무나 쉬운 문제지, 그지? 여기서도 어쨌든 쓴 게 뭐야? 요거죠.
요 부등식이죠.
네.
AN의 P제곱은 AN. 이것도 이걸 함수로 쓰면, F라는 함수로 쓰면 F라는 함수가 어떤 성질을 만족하냐면 fx가 x보다 작거나 같다. 이 x 자리에 뭘 집어넣은 거야?
A.
An을 집어넣은 거라고. 그리고 이 함수를 x의 p제곱으로 놓은 거고. 이게 모든 x, 모든 n에 대해서 다 성립해야 되는 게 아니라 어떤 번째 이상부터만 다 성립하면 되지. 지금 저게 그 케이스지. 그리고 밑에 것도 똑같고. 그래서 이 문제는 통틀어서 쓴 게, 응? 충분히 큰 n부터 x가 n보다 크면 작으면인가? 헷갈린다. X가 0으로 갈 때죠. 이게 0으로 갈 때죠? A는 0으로 갈 때죠?
네.
그지? 양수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요걸 쓴 거라고. 요걸 만족하는 F라는 함수 가져오면 아무거나 다 문제가 된다. 그죠? 비교 판정법 쓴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극한 비교 판정으로 할 수도 있죠. 극한 비교 판정을 할 때는 F의 조건이 뭐가 되지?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fx의 극한이 0이 아니고 0이 아닌 어떤 값으로 A로 수렴하는데 A가 0이 아니다. 이렇게 될 때는 AN 합한 거나 FAN 합한 것이 동시에 수렴 발생이 동시에 되잖아. 그지? 응? 그런데 요 극한은요, 요 극한은 빼기 0분의 F 빼기 F0 이래 버리면 F0이 0이라고 하고
네.
F0을 0이라고 하면 어? 이 조건을 주자고. 그러면 이 식은 아까 x분의 fx라는 식은 이 식하고 같지?
네.
네.
이 식에서 x를 0으로 보내면 이게 뭐야?
0에서의 네.
F prime 0이죠. 0에서 미분계수가 0이 아니면 되는 거야.
네. 음.
그래서 조건이 이것이 0이 아닌 어떤 값이고, 어?
네.
F0은 0이고, 그런 F 가지고 저 안에다가 요거 안에다 집어넣으면
어.
그럼 다 된다고. 그런 함수가 어떤 게 있어?
F0
아무거나 한번 찾아보라고. 0에서 값은 0이고
명예수 값은
0에서 미분계수는 0이 아닌 어떤 값이. 뭐 그냥 지금 2x제곱 빼기 1 뭐 이런 거.
아, 네.
아, 이거 미분계수가 0이 안 되는 놈 하나 놓고,
어.
네네.
어? 그 다음에 그 빼기 f0 하면 그 여기서 0 되잖아.
네.
네.
그지? sin x 이런 거 놓으면 sin x는 그냥 되나? sin x는 미분하면 코사인 0이니까 1이네.
사인 x니까 1. 네.
그리고 sin 0은 0, sin x. 그러면 저기다 sin an 이래도 되는 거지.
음.
물론 저렇게 sin 0일 때는 x분의 sin x의 그 부등호 1보다 작거나 같다는 부등호를 이용해서 그냥 하겠지만, 저게 저 두 조건을 만족하는 함수는 훨씬 복잡할 수도 있잖아.
음,
복잡해도 가능하잖아. 그렇게 얘기하는
음,
문제를 만들 수 있다고.
네.
네.
오,
그리고 아까 했던 코멘트도 한번 생각해봐. 하나 말고 이제 여러 개가 같이 움직일 수 있어.
여러 개.
이거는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fx를 찾았잖아. 응?
예.
이렇게. 이게 일변수 함수라고. 그게 아니라 여기가 f의 x, y, z 뭐 예를 들어 이럴 수도 있다고.
2변수
그럼 요 자리에 들어갈 게 이제 an하고 뭐 an 플러스 1하고 an 플러스 2 이렇게 세 개가 들어갈 수도 있다고.
A 플러스 음.
이러면서 어떻게 되느냐 이런 거야.
진짜 쉬운 거네.
응?
진짜 쉬운 것만 했어요.
그렇지, 쉬운 것만 했지.
네.
니네가 한 건 다 답이 있고 쉬운 거야. 복잡해지면 이제 이거의 함수적 성질 이런 걸 해가지고 하려면, 예를 들어 여기서 미분 썼잖아. 그럼 이것도 도함수 그런 걸로 바꾸려면 이거 어떻게 돼야 되지? 이게 모든 방향으로 가도 다 돼야 되니까 뭐 그라디언트가 뭐 그렇게 바뀌겠지.
생각 더 해봐. 어? 한 문제 가지고도 평생을 뽕을 뽑을 수 있는데
음,
너무 쉽게 쉽게 하고 끝내지 말고. 세환이 거는 아까 뭐 요거 하나 문제였는데, 어?
네.
S 빼기 S에 2K 하면 그러면 이제 2K 플러스 1부터 무한대, 아, 여기구나, 여기.
네.
뺀 게 요거구나. 여기가 아니라 요거. 그지? 그리고 이게 등호로 다 연결을 했죠?
네.
등호로 다 연결했다는 이야기는 이게 무한히 합해져 있는데 이것들이 전부 등호로 연결했다는 이야기는 저게 전부 수라는 이야기라.
네. 음.
그지?
네.
그래서 여기에 항상 이 모든 과정에서 많이 쓰인 건 뭐냐? 이렇다는 이야기라.
음.
그러니까 이거라고. 극한의 수렴성.
존재한다.
존재한다는 것 때문에 이런 게 다 이제 등호가 되는 거야. 근데 보통은 그거를 좀 간과하고 쓰는 경향이 있어서.
음.
그러니까 무한번 연산을 교환하는 거. 무한이 아까 이게 썼잖아요. 앞에 건 무한대까지 합했고 뒤에 건 유한개 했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데 이거 두 개를 지웠다. 그러면 이걸 이렇게 앞으로 가져와서 결합을 시켜가지고 계산한 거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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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무한번을 바꾼 거잖아, 순서를. 여기가 무한히 많으니까.
음.
네.
이거는 일반적으로는 안 될 거라고.
음.
유한번 순서를 바꾸는 거는 실수의 성질에 의해서 당연히 돼.
음.
유한번만 교체하는 거는. 어? 근데 무한히 많이 교체하는 거는 그건 실수에서는 그런 보장이 없단 말이야.
음.
그거 하나만 좀 신경 써서. 어? 그러니까 뭐라고 써야 돼? 이게 이 무한급수가 수렴하니까 이게 이렇게 된다.
네. 수렴함으로.
수렴함으로 이걸 계산, 이걸 빼면 이거라. 수렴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네.
수렴할 때의 성질은 아까 설명했지?
네.
두 극한의 차, 수렴하는 두 수열의 합차, 그거 쓴 거라고. 이거, 어? limit AN 더하기 limit BN은 AN과 BN이 동시에 수렴하면 limit AN 더하기 BN하고 같다.
limit AN 더하기 B.
요거. 요게 이제 이런 걸 쓴 거야. 그 다음에 뭐 이거는 단조감소하고 단조감소할 때 이렇게 된다라는 건 양수항부터 이렇게 빼나가는 거죠. 그죠? 그럼 다 음수니까 각 항이. 근데 이것도 이게 두 개가 같아?
아니요, 그것도 마이너스 수렴하니까.
이것도 결합 법칙을 내가 마음대로 쓴 거잖아.
네.
그치?
이렇게 할 게 아니고
음.
부분합으로 해서 이야기하는 게 제일 확실해.
네.
부분합으로 해가지고 이야기하면, 어? 부분합이 커질 때 증가 감소 증가 감소를 왔다 갔다 하는데, 그래봐야 첫 번째 게 제일 크다. 그래서 이렇게
음.
그냥 1학년 수준의 답이면 이 정도면 충분한데 조금 더 컸으니까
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이거 한 거야? 이거 못한 거 아니야?
네?
다 한 거야?
못했어.
뭐 좀 이상했어. 이런 식으로 하는 거 아닌데.
아, 네, 일단 제가 나온 대로 쓰기는 했어요.
말해. 이게 L이죠. 어?
네.
그럼 이런 자연수 M이 존재하는데 왜 존재하지? 이게 L 근처에 다 있으니까 여기 이렇게 잡으면 요 안에 bn분의 an이 다 있는 거죠?
네. 네.
그죠?
네.
네.
그러니까 실제로 쓰면 이걸 극한 저런 걸로 쓰면 무슨 뭔 말이냐면 bn분의 an 마이너스 l의 절대값이 요 부등식부터 시작을 해서
음.
그런 게 맞는 것 같아. n이 k보다 크면 이렇게 되잖아요.
네.
네.
그지? 그리고 이건 뭐하고 동치야? 넘겨주고 빼주면
예.
음.
bn분의 an의 절대값이
네.
11 플러스
L 플러스 입실론
L
마이너스 L 플러스 입실론 이렇게.
그지? 그러면 이쪽이 필요한 거지. 뭐 거꾸로 써도 되는데 어쨌든 저쪽 방향이면 이쪽 쓰면 AN의 절대값이 뭐보다 작거나 같다? 요거
L과 B.
PN 곱하기 BN.
네.
그래서 요거 합관계 수렴하니까 이거 합한 거 수렴한다. 뭐 이런 식으로.
그 저기 이제 인섭이 풀이에서 보면 L이 M이 L보다 커가지고 AN이 MBN보다 작다 저렇게 넘어갔는데 AN이 LBN보다 작다라고도 말할 수 있나요?
LPN보다 작다라고 말 못해. LPN보다 작다면 이걸 그냥 쓰면 PN분의 AN이 그냥 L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네, 네,
어? 근데 L은 뭐냐면 이거의 극한이지. 그죠?
네.
그러면 이게 위에, 이게 아래서부터 위로 올라가야 L보다 작은 거지.
음,
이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수렴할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보다 작다는 그냥 안 돼.
음,
음,
이거보다 작다는 안 되고 여기다 조금 더하면 어느 정도부터는 이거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음,
수렴을. 그래서 이 표현 그냥 더 해준 거야. 별로 중요한 의미는 없어. 그냥 나중에 어차피 유계다 이걸 보여주려고 하는 거니까. 이 말도 틀리지는 않는데 굳이 M을 가져온다는 이 필요는 없는 것 같은데. 어? 이거 하려면 좀 더 많은 걸 해야 돼.
네.
이게 L 근처에 무한히 많은 건 다 모여 있고 L 바깥에 L의 근처 바깥에 나가는 건 유한개밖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어떤 M보다 작다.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야 되거든 이거. 그렇게 간 거라고. 어? 근데 굳이 그렇게 지금 해야 될 이유가 밑에 거는 뭐 분모 분자를 바꿔가지고 그간의 성질 이용한 거니까 이거 증명하면 이렇게 해놓고 어? 이뭐로 이것에 의해서 그냥 이게 수렴하면 이게 수렴한다. 아, 이게 수렴하면 이게 수렴한다. 그렇게. 요거 limit PN분의 AN이 L이라고 그랬는데 0이 아니니까 응? 요거로부터 요게 되죠?
네, 맞아요.
어, 네.
요건 같은 방법으로 이게 0이 아니잖아. 0이 아니니까 같은 방법으로 이거 합이 수렴하면 이 위에 것에 의해서 이거의 합이 수렴합니다.
아,
같은 말을 두 번 썼지?
아,
같은 말 두 번 쓸 필요가 없는 거야. 여기는 같은 방법으로야.
아, 음,
똑같잖아. 형태만 다르게 써져 있지. 그 다음에 현민이 연속함수고 xn이 실수열이면 세제곱 한 개 수렴하면 fxn은 코시 수열이다. 자, fxn이 이거 그냥 봅시다. <laughs>
네.
이게 수렴하니까, 어?
네.
요거의 일반항 판정법에 의해서 요 극한이 0이 돼야 돼요. xn의 세제곱의 극한이. 예?
네.
그러면 그게 xn의 극한이 0이 돼야 돼.
네.
그 말은 맞는데
네.
이거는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쓰지 말고, 어?
네. 이면으로. 이면이 아니죠.
이렇게 쓰면 되는 것 같아.
아, 그냥 등호로요?
같잖아.
아, 그죠.
이게 필요한 거잖아.
네.
그래서 fxn인 0으로 수렴한다. 요게 필요한 거지.
네.
그래서 n이 무한대로 할 때 이거는 이거 연속함수라는 성질에 의해서 쓴 거죠.
네.
근데 사실은 연속함수 성질이 다 쓴 게 아니라고. 이거 어디서만 연속인 거야? 연속인데.
0에서 아,
F는 x는 0에서만 연속. 요것만 있으면 돼.
네.
그죠? 연속이니까 이건 이거다. 그래서
그러니까 F0으로 수렴하니까 수렴하는 수열, 수렴하는 수열은 코시 수열.
이것을 수렴하니까 수렴하는 수열은 코시 수열이다. 그래서 fx는 코시 수열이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이게 중요해요.
네. 실수에서 실수.
이게 탄젠트 x 그래프 보면 이거 그러면 열로 수렴하는 수열, 이건 수렴하는 수열이지.
네. 근데 발산하네요.
근데 이거의 함수값, 즉 f, 요거를 fx라고 놓으면, 응?
FXN이
Fx라고 놓으면 이거 어떻게 돼?
2분의 파이에서 발산.
무한대로 발산하죠?
네. 어,
그러니까 저 정의역이 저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지금.
어,
이게 수렴한다 하더라도, 응?
어,
fxn의 극한은 존재하지 않을 수가 있다고.
어,
이게 지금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아,
뭐가 중요한 거야?
정의요.
어? 이게 이렇게 되려면 여기 요게 중요한 거야.
네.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되거든. 뭐냐면 이거의 극한에서 F가 정의가 돼 있어야 돼.
만약 어, 음,
그리고 그 점에서 연속이어야 되고. 이거는 극한값은 2분의 파이로 있죠.
네.
어? 근데 2분의 파이에서 F가 정의가 안 돼 있다고.
안 돼.
정의가 안 돼 있으니까 이렇게 못 쓰는 거야.
그걸 아예 못 쓰는 거.
애초부터 이게 아니라고. 이거 이 조건 잘 안 쓴 것 같은데.
되게 중요한
이 조건이 없으면 이런 반례가 성립해.
F 연속 말고 실수에서 실수로 연속이기 때문에.
실수에서 실수로 가는 연속함수기 때문에 이게 그냥 되는 거예요.
아,
그냥 이거 없이는 안 돼. 그리고 코시열하고 코시 조건, 함수가 코시열이다 하는 거하고 관계된 거는, 그래서 연속함수는, 이거 연속함수죠.
네.
마이너스 2분의 파이부터 2분의 파이까지 정의된 연속함수잖아.
네.
연속함수는 일반적으로 코시열을 코시열로 보내지 않아요.
음.
안 된다고 이게.
어,
응? 코시열로 보내는 연속함수는 평등 연속이만 보낼 수 있어.
이건 뒤쪽에 내용 배워야 쉽게 풀리네.
평등 연속이어야 돼.
음,
그냥 연속성만 가지고는 안 돼.
음,
평등 연속은 뭐냐면 이렇게 이쪽 정의역 사이의 점이 가깝기만 하면 함수값의 차도 가깝다 이거거든요. 근데 이 함수는 보면 이게 여기서 가깝게 잡으면 여기서 가까워지지. 근데 이렇게 딱 잡은 다음에 그걸 내가 이쪽으로 쫙 밀면 두 실수값은 차는 똑같잖아.
멀어요. 네, 멀어요.
근데 함수값은 어떻게 돼?
어,
점점 멀어지죠?
네.
그래서 그게 이제 평등 연속이 아니라는 개념이 그 개념이에요.
아,
평등 연속은 이걸 가깝게 잡으면 이 잡은 점이 어디가 됐든 간에 함수값의 차도 다 똑같이 작아진다 이거예요.
음,
근데 이건 그게 안 되거든. 그 조건이 있어야.
어,
어? 코시 수열이 뭐야? 적당히 k가 있어서 n하고 m이 k보다 크면
두 개,
xn 빼기 xm이 입실론보다 작다잖아요.
엡실론,
요게 두 점이 차이가 작다라는 거잖아. 그리고 평등 연속이 되어 있으면 요건 사이에 끼는 거니까 입실론 바로 바꿀게요. 이렇게 작아지면 요 델타 함수의 연속성의 그 델타에 해당하는 거야. 어?
어,
작아지면 함수값의 차가 작아? 내가 원하는 만큼 작아진다. 이렇게 되는 거야. 요게 이렇게 연속보다 더 강한 개념이에요.
평균 연속이면
그냥은 일반적으로 안 돼.
잘못 풀었네요, 제가.
이거 신경을 썼어야 돼.
네.
지금 그게 틀리진 않았는데
네, 뭔가 조금 부족한
그 포인트를 정확하게 찝지를 않았던 거지.
네. 어.
그 다음에 단조 증가, F가 단조 증가하고 이게 수렴하면 이것도 수렴하면 구해라. 자, 이제 이게 물어보는 거 아니야?
네, 참거짓 판별이라서.
그러면 야, 여기다 이렇게라도 적어야지.
아, 네.
이걸 안 적으면 이게 항상 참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알겠습니다. 그러네요. 저기 항수명 표시.
그래서 이거는 뭐 fxn이 수렴하면 xn이 수렴한다. 뭐 이렇게 잡으면 되겠죠? 이게 단조 증가함수죠?
네.
그리고 fxn은 2의 n제곱분의 1이지?
네.
그러니까 이거 수렴하죠? n이 무한대로 가면 뭐 어디로 가는 거야? 0으로 수렴하죠? 합이야?
네, 시그마, 네.
아, 급수구나.
네, 급수인데.
그럼 급수는 수렴하죠?
네.
얼마야?
2분의 1, 아, 2, 2, 네.
2네. 1 빼기 2분의 1분의 1.
네.
2를 수렴하죠? 근데 극한하면은 xn이 이거였죠?
네. 마이너스
마이너스
2로 수렴. 1 빼기 1로 수렴.
급수 합 저 1인 것 같습니다.
2분의 1이니까 1로 수렴.
응?
1부터 하면은
아, 이거 1부터 갔냐?
네.
그러면 1이네.
저는 네.
누가 왜 1부터 해? 보통 0부터 하는데.
아, 그런가요?
이런 경우에 무한등비급수니까.
아, 네. 아, 그냥 0부터 가서 봐야지.
자, xn이 수렴하면 n분의 xn이 수렴한다. 왜 이걸 왜 못했을까?
이게 조금 되게 당연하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원래 당연한 거 증명이 제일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될지를
비교하는 법 하면 되는 거 아닐까요?
그치, 뭐 비교 판정법 쓰면 되지. 근데 비교 판정법은 언제 쓸 수 있는 거야?
아, 양함수일
양수일 때만 썼어요.
양함급수일 때 쓸 수 있지.
때 그래서 그거를 음수일 때 생각을 못 해가지고.
이 양수가 아닐, 양수라는 조건이 없잖아.
네, 없으니까.
그지? 음수이면서 수렴할 수도 있으니까.
저거 극한 비교 판정법 민섭이가 했던 거가 0이 아닌 걸로 수렴할 때는 수렴 발생이 동치이다지.
네.
0으로 수렴할 때는 똑같은 명제가 있어. 0으로 수렴하면 AN분의 BN이 0으로 수렴한다.
네.
응? 그러면 <clears throat> AN 합한 게 수렴하면 BN 합한 게 수렴한다. 분모가 수렴하면 분자가 더 빨리 0으로 가는 거거든.
아,
음,
AN분의 BN이 극한이 0으로 간다는 이야기는 분모가 0으로 가는 속도보다 분자가 0으로 가는 속도가 더 빠르다는 거잖아.
0으로 수렴하면은 빠르기 때문에
더 빨리 0으로 가면, 어?
아,
그러면 AN 합한 게 수렴하면 BN 합한 게 수렴한다.
어,
이게 성립해. 그때는 양함급수 조건 없어. 그냥이야.
그냥
그걸로 한번 풀어봐.
네.
어? 양급수 필요 없고 그냥 극한 비교 판정법으로.
A분의 BN이 0으로 가면은
내일은 정신 차리고 나와. 내가 못 나올 수도 있다. 갑자기 아침에 생활 리듬이 깨져가지고. 지난 한참 꿈나라에서 자고 있을 텐데. 여기까지 합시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생각해보란 숙제들 그거 생각해야 돼.
네.
이 초보적인 연습 문제로만 뭐.
AN을 BN 0으로 간.